끝으로 위대한 선열들의 독립정신과 오늘날 시대정신인 자유혁명정신을 받들어 만세 삼창이 있겠습니다. 만세 삼창 선창은 우리공화당 보훈위원회 위원장이시자 건국훈장 애족장을 받으신 독립운동가 황상봉님의 친손녀 황중래 위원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여러분, 목숨을 바쳐 오늘 이 대한민국을 있게 만들려고 목숨을 바쳤는데 이제 할아버지께서 어, 이 나라를 찾기 위해서 많은 저기를 하였습니다. 우리 저기 우리도 다 같이 나라를 되찾는 기분으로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에서 독립하는 독립운동하는 마음으로 만세 삼창을 하겠습니다. 여러분 큰 소리로 외쳐주십시오. 다 같이 대한민국 만세! 대한민국 만세! 우리 공화당 만세! 감사합니다.
이것으로 삼월, 이것으로 삼월 일일 친중 토착 매국노 문재인 척결 우리공화당 그리고 친중 매국노 문재인 척결 운동본부의 기자회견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방역수칙을 따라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한국은행으로 이동하겠습니다. 공개 여러분 감사합니다.